빗물처럼 눈물이 쏟아져 내립니다. 아이들과 어린아이들과 함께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누가 살인자입니까? 반드시 윤석열 끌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유전자가 정말로 이 국힘과 용산이 똑같구나.
하늘에 빗물처럼 눈물이 쏟아져 내립니다. 어제 권익위 국장의 상가를 조문했습니다. 아끼던 직원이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강직하고 청렴한 직원이었습니다. 부인을, 홀로 남은 부인을 부둥켜 안고 아이들과 어린아이들과 함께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도대체 뭘 잘못한 겁니까? 왜 이분이 돌아가셔야 했습니까? 누구보다 강직하고 누구보다 청렴한 권익위 전도 유망한 젊은 국장이었습니다. 박사학위 논문을 썼다고 저에게 논문을 갖다 주겠다고 웃으면서 얘기했던 그 모습 눈에 선합니다. 공직자의 부패와 청렴을 주제로 한 논문을 썼다 자랑스럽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강직하고 청렴한 젊은 국장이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누가 죽였습니까? 누가 살인자입니까? 왜 이분이 돌아가야만 했습니까? 윤석열 정권이 살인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날 장례식장을 떠나면서 울분에 못 이겨서 그 자리에 있는 윤석열 정권의 실세들에게 외쳤습니다. 반드시 죗값을 치르게 해주겠다. 권익위 부위원장이 쫓아나서 저한테 고함을 질렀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어이가 없었습니다. 참으로 무도하고 반성을 모르는 잔인한 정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살인자입니까? 누가 권익위의 젊은 국장을 살해했습니까? 윤석열 정권이 살인자 아닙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반드시 윤석열 끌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날 김건희는 휴가를 갔다가 시장에 가서 사진쇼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편안하게 한가하게 휴가를 갔습니다. 이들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그 장례식장에 가서 석고대죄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들을 심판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권 반드시 끌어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권익위원장 시절 윤석열 정권으로부터 잔인하고 무도한 탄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죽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비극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채해병, 박정훈 대령, 백해룡 과장, 국민권익위 김 국장, 윤석열 정권이 희생시키고 탄압하는 당사자들입니다. 이들을 향해서 우리 모두 힘내라고 존경과 응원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이들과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피!
네, 기호 팔 번 전현희 후보님의 연설이었습니다.
이 주무국장으로서 그 부분에 대해서 평소에 원칙과 소신이 뚜렷한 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걸 도저히 수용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평소에 이분이 권익위 수뇌부가 이 사건을 종결 처리를 하라고 하는 그런 압력에 대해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고 주위 분들에게 많이 그런 이제 고통을 호소를 했다고 합니다.
음.
지금 현재 권익위원장은 윤석열 대통령의 대학 동기, 그리고 이 숨진 국장의 직속 상관은 검찰 검사 출신의 부위원장.
동기, 법, 법대 동기고. 어.
그래서 여기서 굉장히 수뇌부의 이 사건 종결을 하라는 그런 취지의 압력이 많았다.
음.
그래서 주위 지인들에게 많이 호소했다.
음. 음.
이렇게 언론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도덕적 감수성이 되게 예민한 분들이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그걸 그냥 괴로워도 넘어가는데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자기 삶이 부인당하는 것 같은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죠.
바로 그런 말씀을 평소에 많이 했다고 해요. 자기가 부패방지 업무에 이십 년 이상 종사를 했는데 그런 나의 삶이 송두리째 부정당하는 것 같다.
그렇지.
괴롭다.
음.
이런 얘기를 주위 동료들에게 많이 하고 어, 밤마다 술 마시고 괴로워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날 상가에서 제가 빈소에 이제 조문을 하는데 그, 그 자리에 이 사실상 권익위의 압박의 어떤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 전 시민사회 수석 강성규 수석도 자리에 있었고, 그리고 현재 권익위를 담당하는 용산의 비서관 정호성 비서관이 그 담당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예.
그 사람이랑 성일종 그 정무위 간사도 했고 지금은 아마 정책위 의장인가요?
음. 예.
그리고 그다음에 권익위 위원장, 부위원장 뭐 이런 사람들이 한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그분들을 보면서 너무나 이 울분이 정말 솟아오고 너무 분노에 차서 당신들 반드시 이 죗값을 치를 것이다라고 제가 좀 그런 이제 일가를 했거든요.
음. 면전에서, 면전에서.
면전에서. 그랬더니 부위원장이 그 이 국장이 직속 예, 검사 출신 이 사람이 쫓아 나오면서 우리가 뭘 잘못했냐 하고 고함을 지르더라고요.
검사 출신
그러면서 그 다음에 제가 얘기가 안 했는데 이 사람의 얘기는 국장이 그렇게 된 것은 이거는 야당이 잘못이 아니냐. 그를 이 자기들은 김건희 명품백 수수에 대해서 원칙대로 종결 처분을 했는데 그게 잘못됐다고 비난을 해서 국장이 그렇게 된 거 아니냐는 취지로 고함을 지르더라고요.
야당의 잘못이다.
그래서 그리고는 어제 국민의힘의 박준태 대변인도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야당이 잘못했고 이거 야당이 정쟁을 일으키고 또 제가 이걸 특검법을 발의를 했거든요.
음.
권익위의 이 진상을 규명하는.
그러면서 그런 특검법을 발의한 전현희 의원이 윤석열 정권의 살인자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은 정쟁으로 하려는 그런 그 할 말 그런 자격도 없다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고,
아니, 그 돌아가신 분이 사법기관에 이첩해야 한다고 했다는데 평상시에 어떻게 야당 탓을 합니까?
네, 거기다가 더 황당한 것은 이재명 대표를 그때 이제 여러 가지 강압 조사를 하고 조작 조사를 수사를 하면서 검찰에서 수사를 받는 많은 도중에 많은 희생자가 있었잖아요.
음.
그거까지 하면서 그 야당이 그런 식으로 주위의 사람들을 그렇게 죽음으로 몰고 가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국민의힘이 이제 논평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그리고 검찰이 권력이 그런 살인을 한 것을 오히려 야당에게 덮어 씌우는, 그리고 피해자로 조사를 받는 사람에게 덮어 씌우는 그 유전자가 정말로 이 국힘과 용산이 똑같구나. 정말 천벌을 받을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진상을 규명하고 그 죗값을 치르게 해야 된다.
기대하면 안 돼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 그런 좀 논란이 있을 수도 있어서 가급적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한 발 좀 물러나 있어야겠다는 생각도 했지만, 그날 빈소에 가면서 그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정말 우리 아들의 이 억울한 죽음 진상을 밝혀달라, 명예를 좀 지켜달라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어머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이 억울한 죽음 진상을 밝히고, 이분이 지금 아마 제 생각에는 너무나 억울하면 어, 구천을 맴돈다 이런 말씀도 있잖아요. 그러지 않을까. 그래서 죽어서 명예를 찾을 수 있도록 뭐라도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